안녕하세요, 냉수도사입니다. 오늘은 이직운에 대해서 한번 카드를 뽑아 볼게요. 여러분들이 기다리시고 또 고대하시는 어떤 나의 직장 변화, 어, 생각하고 있는 직장이 있다면 내가 그 직장하고 잘 맞을까? 아니면 이미 옮기기로 결정이 됐다면 가서 잘 적응할 수 있을까? 후회하지 않을까? 어, 아니면 지금 현재 직장에 계속 있어야 되는 것일까? 뭐 이런 고민들이 많으실 텐데, 여러분들의 상반기, 이천이십 년 상반기, 아니면 더 짧게 봐서는 개인적으로 타로는 저는 한 삼 개월 단위로 보는 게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더 짧게 봐서는 이번 봄 시즌 이직 시장의 어떤 현황이 나에게 어떤 운세로 다가올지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역시도 이직을 지금 좀 고민하고 있고 또 생각하고 있는 회사가 있어서 조금 더 진심을 다해서 이번 카드를, 어, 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오늘도 저의 귀여운 디즈니 컵들을 데리고 와봤어요. 저희 공주님 컵을 지난 세 번째 영상 때 올렸는데 별로 조회수가 높지 않아서 이제는 그냥 디즈니로 가야 되나 싶고요. 뭐 이건 잡소리긴 한데 일단은 이 아래에 있는 컵 중에 단번에 자기 눈에 들어온 컵을 마음속에 한번 기억을 해주시고요. 그 컵에 맞는 점괘를 이따 다음 뒷부분 영상에서 직접 보시면 되겠습니다. 시간 드릴게요. 오, 사, 삼, 이, 일, 땡! 자, 이제 이직운을 보러 가시죠! 먼저 첫 번째 점괘를 보겠습니다. 똥똥! 오늘은 냉정하고 아주 객관적이고 정말 현실적인 고민을, 어, 풀어보는 시간이기 때문에 조금 카드 메시지가 세게 나오는 카드로 볼게요. 조금 따뜻하게 풀어주는 카드들이 있고 아닌 좀 더 이렇게 매정하게 결과가 내주는 카드가 있는데 오늘은 좀 매정하게 결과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지금 현재 생활하고 계시는 직장 생활에서 이동하는 운세가 있으세요. 그러니까 이게 이직일 수도 있고, 이직을 준비하고 계신다면 이직일 수도 있고, 아니면 부서 간의 이동일 수도 있고, 아니면 어떤 지점, 지역 이런 이동일 수도 있고, 음, 어쨌거나 이제 약간 변화의 기회가 있을 수 있다라고 나오는데, 근데 이 변화는 본인이 뭔가를 달성해서 기분 좋게 떠나는 변화는 아니고, 어, 어느 정도 이제 약간 포기, 어, 체념, 단념? 뭐 약간 그렇게 해서 내가 아, 더 이상 이, 이 기회에 너무 집착하지 말아야겠다, 아니면 소용이 없겠다라는 그런 판단을 하시고 좀 약간 버리면서 떠나는 그런 경우로 이동하는 수가 있으실 것 같아요. 지금 현재 상황을 보면 질문자님은 굉장히 경쟁이 되게 치열한 분야에 있거나 아니면은 되게 경쟁자가 많은 현재 주변 동료나 이런 어떤 그런 상황이 경쟁자가 많아서 어 되게 서로 뺏고 뺏기는 그런 분야에서 지금 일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예를 들면 제 생각에는 근데 어, 나 외에는 믿을 사람이 없어. 약간 그런 고립된 상황? 이거 막 뭔가 이기더라도 그게, 그게 내, 내가 완벽한 승리는 아니고 나도 많이 상처를 입게 되는 어떤 그런 좀 의지할 곳이 약간 없다. 약간 되게 치열하다. 제가 보기에는 약간 뭔가 음, 각자 생존, 각자 도생을 해야 되는 그런 분야에서 일하고 계시는 것 같고요. 그러면서도 약간 내면적으로는 되게 원래는 이런 사람이 아니었어요. 되게 온화하고 되게 로맨티스트, 그러니까 되게 감정적으로도 사람들하고 잘 지낼 수 있는데 지금 현재 상황이, 그러니까 뭐 이게 업의 차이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지금 그냥 하고 계시는 분야일 수도 있고, 뭐 제가 볼 때는 되게 음, 세일즈라든지 아니면 정말 경쟁이 필요한 뭐 인센티브가 막 많이 나와서 막 해야 되는, 되는가 본든가 아니면 어떤 대기업? 내지는 약간 뭔가 이제 어, 자영업보다는 약간 어, 어쨌거나 이렇게 경쟁이 치열한 분야에 계시는 것 같거든요. 그리고 과거에 봤을 때도 계속 지금 어, 제 생각에는 그런 동료들 간의 어떤 그런 다툼 내지는 어떤 그런 경쟁이 소소하게 있어 왔고 그 결과가 좋았던 때도 있고 아닌 때도 있고 약간 되게 정신없으신 상황이에요. 어. 그런데 주변에서는 되게 굉장히 음, 여자라면 커리어 우먼이고 남자라면은 야, 쟤 정말 정말 탄탄대로네, 아니면 정말 전문직 같고, 그러니까 전문직이거나 전문직처럼 약간 자기 전문 능력이 좀 있는 애네. 되게 약간 서로 주변에 사람들의 어떤 어, 스카우트 제의라든지 어떤 뭐 칭찬, 인정 이런 거를 받으시려는 욕구도 많으시고 그런 그런 그렇게 받고 계시기도 하시고 약간 그러신 것 같아요. 제 결론적으로 하면 되게 능력이 있으시거나 어, 그러신 분이기 때문에 아마 주변에서든 어디서든 이제 이직을 하시라고 이제 권유가 많이 오지 않을까 싶거든요. 음, 그리고 만약에 가시게 된다면 돈을 따라서 아까, 아까 이, 말씀드린 이동 운세는 왠지 돈 내지는 보상 아니면 그 외에 어떤 그런 어, 조금 현실적인 문제와 관련된 부분에 대한 그 권유가 왔을 때 어, 이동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근데 아마 이동하시게 되면 그게 진짜, 어, 예를 들면은 연봉 계약서상에 그 연봉 계약서가 정말 실질적인 건지 아니면은 정말 나중에 막 진짜 최고의 많이 받았을 때의 케이스를 약간 부풀려서 적어놓은 건지, 약간 정말 이게 허상인지 아닌지를 잘 판단하시고, 내가 너무 좋은 꿈만 꾸고 어, 지금 현재에 만족하지 못하고 이건 다 지금 여기만 아니면 다 괜찮을 거야, 다 좋을 거야 이러면서 어, 그냥 마냥 너무 긍정적으로 생각해서 그냥 너무 신중하지 못하게 이동하거나 변경하거나 하시지 않는 게 좀 주의하시는 게 좀 좋을 것 같다가 나오거든요. 음, 근데 어쨌거나 이 질문자분이 이직을 원하신다면 제 생각에는 이직 운세가 곧 있으실 거고요. 상반기나 이제 봄 때 있으실 것 같고요. 지금 하고 있는 분야가 너무 경쟁이 치열하고 아니면 경쟁자도 많고 아니면은 네, 그런 부-, 그런 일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에 좀 지쳐서 이동을 좀 꿈꾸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시기적으로 한번 볼까요? 어, 시기적으로 보면은 이게 사자자리니까 제 생각에는 만약에 이번 봄이 지난다고 하면, 어, 한 칠월? 칠월 중순? 한여름 정도에 한번 기회가, 기회나 그런 것들을 가능성을 좀 타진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타로를 보겠습니다. 똥똥! 아, 네. 두 번째 질문분은 지금 굉장히 고민이 많으신 상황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부적으로 되게, 어, 되게 번아웃이 오셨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지금 하고 있는 일들이 어차피 꽉 막혔다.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없는 것 같다. 아니면은 나는 이제 더 이상 여기에, 어, 너무 스트레스가 심해서 뭐 되게 약간 이제 신체적으로도 그 피해가 오는 거죠. 예를 들어 잠도 못 잔다던가 어디 몸이 좀 아프다던가 할 정도로 약간 되게 너무 지쳐 있으신 상태, 걱정이 많으신 상태, 스트레스가 아주 가득한 상태로 보이거든요. 그래서 마음적으로 무슨 기회만 있으면 나는 당장 떠나고 싶어 라는 마음이 항상 있는 거예요. 이게 뭐 어떤 사람 때문일 수도 있고 아닐 때일 수도 있고 어떤 일적인 때문일 수도 있는데, 제가 봤을 땐 본인이 지금 어떻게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이 없다. 뭐 여러 가지 얽혀 있는 것도 많다거나 아니면은 뭐 어떤 재정적인 문제든 어떤 사람 관계에 대한 문제든 지금 아니면 어떤 커리어상의 어떤 시기적으로 어떻게 내가 지금 이거에서 벗어나려고 아둥바둥조차도 못할 정도로 너무 지금, 음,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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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막한 상태라고 보이시거든요. 그래서 주변에서 좀 도와주시는 분들이 있으면 좋은데 그게 너무, 어, 그렇게 도와주고 뭐 위로해주고 하는 말조차 지금 당사자분들께는 지금 약간 그게조차 너무 버거운 약간 그런 것으로 보여요. 네, 심지어는 그렇게 도와주려는 주변 사람들에게 오히려 더 상처를 더 많이 받아서, 어, 그게 또 나에게 또 다른 스트레스가 되었다. 약간 그렇게 생각하시고 계실 수도 있는 것 같은데, 다행스럽게도 뭔가 이 지금 상황에서 아주 급속도로 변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상황이 곧 미래에는 오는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막 답답하고 어떻게 어찌할 수 없고 너무 딱딱, 어, 너무 꽉 막힌 지금 상태가 아마 이번 봄쯤 지나면 어, 이렇게 좋은 방향일 걸로 생각을 하는데 약간 좀 더 확 뭔가 변할 수 있는 기회가 온다고 하네요. 음, 네, 이걸 하면 지금 되게 지금 어찌할 수 없이 나를 막 속죄하고 있는 지금 외부의 어떤 장막들이 좀 벗어날 수 있는 그런 변화라고 하니까 제 생각에는 지금 어떤 걱정이 너무 쌓여 있, 있으시다면 아마 이번 상반기 빠르면 봄 내에는 좀 해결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시기를 좀 더 볼게요. 제가 봤을 때는 좀 더 잘 풀리는 계기는 아마 한 가을 초반, 음, 그러니까 한 구월 중순 이후까지는 조금 답답할 수 있는데 아무튼 구월 중순 이후에는 좀 더 공정하고 정의롭고, 어, 약간 객관적으로 합리적으로 내가 납득할 수 있는 방향으로 풀릴, 어, 기운이 온다고 하니까 지금 굉장히 좀 너무 걱정이 많으시더라도, 어, 좀 버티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만약 이직을 하시더라도 마찬가지로 내가 좀 더 공정하고 좀 더 잘 평가받을 수 있고 부정적으로 뭔가 그런 기운들이 없어지고 약간 내가 왜곡받지 않고, 어, 그럴 기운이 있는 아마 한 가을 구월 정도쯤이 이직이라든지 전직 아니면 뭐 또 다른 어떤 직업적인 변동을 하기엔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제가 보기에는 그 지금 되게 본인에게 어떤 압박을 주는 어떤 그런 외부적인 요소라든지 내면적인 요소가 약간 좀 더 구조적인 문제였을 수도 있어요. 지금 뭐, 그러니까 내가 바꿀 수 없는 어떤 그 뭐 막말로 말하면 약간 너무 꼰대 같은 사람들이 너무 많던가, 아니면은 진짜 조직이 자체가 뭐 약간 조금 너무 구시대적이라서 그런 거에 스트레스가 있을 수 있고, 아니면은 그런 구시대적인 사고방식을 강요받거나 그런 방식으로 하거나 약간 그런 것 때문에 어 좀 더 답답함이 많고 상처도 많고, 네, 요렇게 보이시네요. 그래도 곧 상반기 지나서 한 가을 정도 되면은 이 분위기를 좀 반전시킬 수 있는 어떤 기운이 온다고 하니까, 어, 조금만 버티시길, 네, 응원 드리겠습니다. 네, 세 번째 타로를 보겠습니다. 똥똥! 어, 지금 이 질문자분은 혼자 엄청 고민하고 연구하고 준비 많이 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요. 지금 딱 보면서 어, 내, 나에게 어떤 기회가 언제쯤 오겠다. 그 나는 이거에 대해서 어떤 고, 고민과 어, 준비를 해야겠다라는 걸 혼자 열심히 이미 하고 계실 수도 있고, 대신에 주변에 소문 크게 안 내고 거의 나만 아는 수준의, 그러니까 나 혼자 몰래 정보를 받아서 이렇게 그걸 알아보고 계실 수도 있고, 아니면 진짜 묵묵히 남들이는, 남들은 다 거기 있어 이렇게 해도 아니야 나는 여기가 정말 안 맞아 이러면서 이제 말, 말 안 하고 다른 직업이라든지 공부라든지 이런 걸 하시면서 조용히 어, 기회를 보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공을 쌓고 있다라고 좀 보여지거든요. 근데 제가 보기엔 이분은 이미 어, 자기가 바라는 달성하는 목표를 다 이루셨거나, 그러니까 난 여기서 더 이상 어, 할 게 없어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여기서 이루고 싶은 게 없어, 나는 이 회사에서, 아니면 나는 지금 이 직업으로 어, 달성하고자 하는 바가 없어, 약간 이렇게 어떤 목표를 상실했거나 그런 상황으로 보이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다 이뤄서 할 게 없어 이럴 수도 있고, 나는 여기서 이런 일을 하고 싶지 않아 이렇게 느낄 수도 있고, 난 더 이상 보람이 없어 내지는 달성을 해도 받는 보상이 내 성에 차지 않아, 어떤 그런 제 생각에 약간 금전적인 쪽 부분이나 어떤 커리어적인 부분이 자신이 생각하는 방향과 좀 이제는 좀 다른 방향으로 좀 검토를 하고 있다라고 보고, 보이거든요. 만약에 이직을 생각을 하신다면. 그리고 만약 이직을 하신다면 제 생각에는 지금보다 더 좋은 조건, 더 괜찮은 보상, 더 아무튼 더 좋은, 그러니까 동료들도 더 좋고 내가 나중에 뭐 남는 것도 더 많고 실력을 원한다면 실력도 더 많이 쌓고 할 수 있는 곳으로 옮기실 것 같아요. 사실 지금 계신 회사도 좀 나쁘진 않을 거예요. 제 생각에는 남들 기준에는 되게 좋아, 좋은 회사, 되게 부러운 회사, 돈 많이 주는 회사, 뭐 실력 괜찮게 쌓을 수 있는 회사 이렇게 보이는데, 앞으로 옮기실 곳은 그것보다 더 좋은 회사, 더 남들이 더 부러워할 만한 회사, 뭐, 뭐 그런 직장, 부서 이렇게 옮기신다고 보이거든요. 그래서 아마 제 생각에는 지금 본인이 굉장히 혼자 실력이든 공부든 다 준비하고 계시는 게 빛을 보는 그런 결과이지 않을까 싶어요. 제가 보니까 지금 내면적으로도 굉장히 본인 스스로 어떤 힘이 있으세요. 그러니까 추진력이라든지 아니면은 그냥 기-, 기본적으로 갖고 있는 어떤 재능, 실력 이런 것들이 있고, 또 남들이 보기에도 굉장히 어, 그걸, 그런 재능 저렇게 잘하는 사람이야 이렇게 아마 인정을 받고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도리어, 도리어 주변에서 조금 경계하거나 하는 낌새 있지만 제 생각에는 아무리 그렇게 해도 지금 질문자님만한 실력자는 없지 않을까, 동급 최강이지 않을까, 좀 뭐 그렇게 생각을 해요. 어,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좀 너무 이렇게 약간 똑똑하시고 아니면은 또 현, 현실적으로 좀, 어, 판단을 좀 빠르게 하시는 분이셔서 오히려 이런 결, 이직이라든지 전직을 하는 거에 대해서, 어, 더 잘 준비를 하시지 않았을까 싶거든요. 어, 시기적으로 오면 제 생각에는 지금 하시는 일에 약간 권태기가 왔을 때, 그러니까 지금 하고 있는 일이 크게, 어, 막 뭐 하면 하지 약간 이런 상황이시긴 한데, 이거보다 더 약간 어떤 계기적으로나 아니면 어떤 뭐 날씨가 좀 너무 더워서나 또 뭐 약간 너무 지루해질 때가 있잖아요. 그런 권태기가 한층 이제, 어, 정점을 찍었을 때 이제 아, 난 떠나야겠다 이제 도장 찍고 나가실 것 같은데, 어, 기운을 좀 보자면, 음, 이게 소드 팔월이니까 제 생각에는 아마 한, 아마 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어, 아, 삼, 사, 오, 오월 정도? 오월 정도로 보이는데요. 네. 제, 그것도 오월 한, 오월 말쯤에 좀 소식이 좀 오실 것 같아요. 오월 말에 권태기가 뭐 정점 오르실 수도 있고, 아니면 어떤 그런 어떤 회사나 직업적인 변화가 좀 심하게 와서, 어, 이동하는 운세가 좀 있을 수도 있겠다라고 싶어요. 네, 그리고 아까 약간 주변에 어떤 경계가 있을 수 있다라고 했는데, 그것 때문에 약간 좀 지쳐서, 아, 난 좀 이제 어떤 사, 그, 제, 제, 제가 알, 저도 알지만 회사 생활도 약간 나름의 정치가 <laughs> 좀 필요하고 어떤 동료들 간에도 그런 표면적이지 수 있지만 어떤 그런 교류가 좀 필요하잖아요. 근데 그런 거 약간 조금 지쳤어. 그래서 약간 지친 상태인데, 뭐 그런 지친 상태랑 뭐 일적인 권태기랑 어떤 그런 내 보상도 제대로 못 받는 것 같고 어떤, 어떤 그런 복합적인 상황으로 해서 만약에 이직이나 전직이나 아니면은 어떤 이동, 부서 이동 어떤 그런 거를 생각하신다면 제 생각에 굉장히 기운이 좋고, 그 기운 아마 봄쯤에 오는 기운도 기후, 기회가, 어, 좀 적합하지 않을까, 기회가 오지 않을까, 네, 싶습니다. 자, 마지막 카드를 보겠습니다. 똥똥!
어, 지금 하시는, 아, 지금 이 질문하시는 네 번째 질문자 분은요, 지금 상황이 나름 만족스러우실 것 같은데요. 네, 그러니까 지금 있는 회사가 되게, 어, 본인이 보기에는 아, 별로라고 생각하더라도 남들이 보기에는 되게 좋은 회사, 그러니까 되게 약간 화려한 회사일 것 같아요. 뭐 어떤 그런 어, 뭐 언론이나 홍보나 이런 게 좀 잘, 잘 좋게 비춰지는 회사거나, 아니면은 하시는 일이 약간 좀 사람들 앞에 나가서 하는 거거나, 아니면 많은 사람들이랑 만나거나, 어, 약간 되게 화려하고, 어, 주목을 받는 업종 내지는 그런 업을 하실 가능성이 높고요. 되게 성격도 되게 활발하게, 어, 야, 외향적으로 약간 밖으로 나가게 되는 그런 기운이 있는 업을 하시고 계시지 않을까 싶은데요. 아니면, 아니면은 뭐 아이들과 관련되어 있는 조금 어린아이들이나 아니면은 뭐 그런 류들? 제 생각에는 되게 아무튼 지금 하시는 업이 본인의 어떤 적성이라든지 어떤 생각했던 대로 어, 그 회사나 업을 하고 계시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그게 마음에 들었기 때문에 뭐 더 좋은, 같은 분야에 더 좋은 곳, 아니면은 뭐 이걸 통해서 더 다른 걸로 좀 확장, 뭐 사업, 전직, 뭐 이런 거를 좀 원하실 수는 있겠네요. 근데 제가 보기에는 지금 하고 계시는 일에 뭐 하나 불만이 하나 있다면 리더가 마음에 안 든다, 내지는 어떤 그런 전체적으로 이, 어, 흘러가는 방향에, 어, 리더십이 좀 부족한 상황? 그러니까 뭐, 그러니까 하는 일은 다, 업은 다 좋은데 이끌어가는 방향이 뭐 그 어떤 누군가든 아니면 어떤 전체적인 기업적인 문화든 회사적인 문화든 간에 그게 조금 이제 불만이 좀 생기고 있는 상황이다. 제가 보기에는 근데 주변 동료들 간의 관계는 굉장히 좋거든요. 그 주변 동료들 쓸고 약간 뭐 제휴하시는 뭐 파트너사들 아니면은 뭐 어떤 비즈니스적으로 소통하는 어떤 그런 모든 사람들, 지인들 보기에는 다 지금 질문자님 분들을 다 도와주시고 되게 궁합도 잘 맞고 쿵짝도 잘 맞는 그런 업에 계시지 않을까 싶은데, 한편으로는, 어, 일단 그 새로운 출발 같은 걸 해보고 싶다 하는 생각이 항상 있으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여기서 하는 일이 즐겁지만, 어, 한번 이걸로 끝은 아니지 이러면서 이제 뭐 새로운 것들을 계속 시도해보고 뭐 좌절도 해보고 뭐 그런 과정이 어, 일을 하시는 애가 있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이제 새롭게 내가 여기서 할 거는 다 해봤으니 아니면은 뭐 새로운 걸 기회를 해봐야지 않겠어? 라고 제안이 오는 경우도 있겠고, 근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좀 되게 신중하게 좀 선택을 하실 필요가 있겠다. 어, 지금 굉장히 하고 있는 업이 사실 리더십이 좀 부족하긴 하지만 그래도 여러모로 상황이 나쁘지는 않거든요. 근데 여기서 약간 섣불리 음, 직업이라든지 어, 일이나 업무 범위를 좀 바꾸는 거는 조금 고려를 많이 해야 하지 않을까 싶어요. 네, 지금 계속 지금 신중하게 생각해야 한다. 정말 이게 적, 적합한지, 이때가 맞는지, 저 사람 믿을 만한지, 이 일은 정말 타당한 것인지, 어, 내가 정말 실체를 보고 있는 게 맞는지, 그러니까 약간 너무 나만의 환상에 빠져 있는 건 아닌지를 고민하고 고민해야 된다라고 나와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지금 그 고민하고 있는 그 회사 내지는 어, 나 이직을 할까 말까, 아니면 그런 회사랑 잘 어울, 내가 지금 잘 맞을까를 이렇게 물어보신다면 아닐 가능성이 어, 없지 않다라고 이제 조금 신중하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지금 계속 지금 칼 든 사람들만 나와가지고 어, 적인지 아닌지 잘 봐야 된다. 내가 지금 뭘 잃고 뭘 얻으면서 떠나는 건지 정말 잘 계산을 해야 된다라고 진짜 엄마 아빠 다 뛰쳐나와서 나와서 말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어, 그게 아무리 좋아 보이는 회사랑 정말 어떤 그런 달콤한 유혹이 있어도 안 가시는 게 좋지 않을까, 예, 생각을 합니다. 네, 가면 지금 굉장히 영광스럽게 떠나는 거 보이지만 그게 아니라고 하는데요. 되게 너무 나만의 어떤 오만함, 음, 나만의 어떤 그런 투머치 자신감 이런 것 때문에 판단을 잘못할 수 있다라고 하니까, 개인적으로 만약에 이, 이 컵을 골라서 이 점괘를 보시는 분이시라면 그 이직, 그 어떤 그런 변화, 이동은 좀 자제를, 어, 좀 단념을 하시는 게 괜찮을 것 같다는 제 그냥 개인적인 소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만약에 굳이 이런 이동 운세를 원하신다면 이거 봐, 또 칼 나오잖아. 가면 막 진짜 적도 엄청 많고 경쟁도 엄청 심하고 진짜 칼부림만 난다는데요. <laughs> 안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시기조차 뽑을 의미가 사실은 없을 것 같아요.
이게 봄 삼 개월 이내의 운세니까 아마 혹시나 그 사이에 어떤 제안이 온다면 아무리 좋아 보여도 그냥 지금 있는 것이 가장 질문자분이 가장 빛날 수 있는 정말 제대로 나의 자리 내지는 거기서 이제 그러니까 리더가 될 수 있고 내가 새로 떠오르는 어떤 그런 해, 혜성? 아니, 혜성 아니지. 해, 해, 태양? 태양 같은 그런 자리니까, 그런 자-, 자리가 될 수 있는 어떤 그런 곳이니까 거기 떠나지 마시고, 아무리 주변에서 조금 어려운 일이 있어도 제가 보기엔 지금 어떤 고민이나 그런 게 있어도 다 죽어요. 한번 다 지금 죽고 다시, 다시 리-, 다시 재생해서 다시 그 질문자님의 태양으로 떠오를 거거든요. 그러니까 제발 어떤 이직이 운이 오시면 가지 마세요. 그거 하나만 <laughs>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네, 지금까지 냉수도사가 보는 이천이십 년 상반기 봄, 특히 봄에 맞춘, 어, 이직운, 전직운, 이동운, 어떤 그런 직업적인 변화의 운세를 봤습니다. 저는 오늘 특별히 그 이직을 꿈꾸시는 분들을 생각을 하면서 타로를 봤는데요. 그거 외에도 그냥 개인적인 어떤 직업의 변동, 이직의 소식이 있을까? 내가 이직을 지금 찾아봐도 될까? 이직을 한다고, 어, 지금 여러 뭐 면접을 본다거나 제안서를 받았다거나 했는데, 어, 되게 좋아 보이는데 이게 정말 나랑 잘 맞을까? 이렇게 고민이 있으셨던 분들에게 저의 어떤 타로가, 어, 도움이 되시기를, 어, 부탁드리겠습니다. 뭐 여러 가지 다양한 케이스들이 있고 선택을 하는 건 어차피, 어, 서-, 질문자분, 구독자분의 결정에 따르겠지만 저 역시도 이직을 한번 해본 입장에서, 그리고 지금도 또 다른 이직을 <laughs> 고민하는 입장에서 보면, 어, 이직은 항상 운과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고 내부의 정보를 얼마나 잘 얻느냐가 진짜 중요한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이런 타로는 그런 이직의 삼 대 요소, 운, 타이밍, 정보 중에 어떤 운의 하나라고 보시고 나, 나머지 타이밍이라든가, 어, 나, 뭐, 개인적인 정보 같은 건 인터넷으로 잘 찾아보시고 내면적인, 아, 다른 네트워크를 활용해서 잘 수집하신 다음에 현명하신 이직 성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냉수도사였습니다. 안녕! 오늘도 복채는 댓글로 선풀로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도 미리 감사드립니다.